무등성경 통독 대행진에 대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성경 잘 못 읽었었는데 이번 기회를 맞이해서 좀 열심히 읽어보려고요. 그지 명진아?
네, 저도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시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시라.
2020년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라는 표어로 시작되는 한 해를 말씀 대행진과 함께합니다. 첫 번째, 매일 정해진 진도에 맞추어 읽습니다. 평일은 4장, 주일은 2장을 읽게 됩니다. 그날 분량을 확인한 후 정해놓은 시간이나 혹은 틈틈이 말씀을 읽습니다. 매주 주보에도 한 주의 성경 분량이 기재되어집니다. 두 번째, 통독용 음성 파일과 함께 읽습니다. 핸드폰 어플이나 성경 통독 음성 파일을 들으면서 읽게 되면 더 집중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세 번째, 다 읽고 체크되어진 성경 읽기표는 사무실로 제출합니다. 1년 동안 성경 통독을 마치신 분들은 사무실로 읽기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성경을 일독하신 분들에게는 연말에 소정의 기념품을 드립니다. 혹시 도중에 바쁘거나 피치 못한 사정으로 못 읽으신 분들은 일단 건너뛰시고 계속해서 진도에 따라 읽어가시기 바랍니다. 읽지 못한 성경은 남는 시간이나 휴일에 조용히 묵상하며 읽어가시면 됩니다. 또한 바쁜 업무와 일정으로 인해 하루에 4장의 성경도 버거우신 분들을 위해 분량을 줄여서 준비했습니다. 신약 성경과 구약의 시가서만으로 만들었습니다. 평일은 2장, 주일은 1장으로 이루어진 성경 읽기표를 보며 읽어가시면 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시라.
올 한 해 말씀 대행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